되겠습니까? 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73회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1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먼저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위원회 조례 제9조 제2항에 따라 위원 중 다선 의원이며 연장자인 본위원이 임시위원장으로 회의를 주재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인천광역시의 서구의회 위원회 조례 제9조 제1항에 따라 특별위원회의 위원장 선임은 위원회에서 호선하여 본회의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관례에 따라 구두 추천으로 위원장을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그럼 위원장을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학엽 위원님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으로 심우창 의원님을 추천합니다.
네, 김학엽 위원님께서 심우창 위원님을 추천하여 주셨습니다. 또 추천하여 주실 위원님 계시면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김학엽 위원님께서 본위원을 위원장으로 추천하여 주셨습니다. 본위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위원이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위원장 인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위원장으로 선임해 주신 여러 동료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심도 있는 논의와 토론을 통해서 서구의 예산이 올바르게 쓰일 수 있도록 위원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회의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부위원장을 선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위원장 선임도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위원회 조례 제12조 제2항에 따라 위원장 선임과 마찬가지로 구두 추천으로 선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위원장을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문정 위원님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은희 의원님을 추천합니다.
네, 장문정 위원님께서 유은희 위원님을 추천하여 주셨습니다. 또 추천하여 주실 위원님 계시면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그럼 유은희 위원님을 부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유은희 위원님께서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신 유은희 위원님께서는 간략히 인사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제가 부위원장이라는 거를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너무 갑작스럽긴 하는데요. 또 훌륭하신 위원장님, 심우창 위원님께서 위원장님이 또 되셨습니다. 축하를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예결위원회에서 우리 위원님들과 심도 있게 검토를 잘 해서 추경 예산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은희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73회 인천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1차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하 내려가자. 악수를 해. 축하드립니다. 아이.
지하에 뭐 있는데?
어? 중봉대로. 중봉대로.
밥 먹으러 다니잖아.
네. 야, 갑자기 연필 다른 데서 가져왔지, 위원실에서. 김동혁 의원 것도 갖다 놔.
이건 어디서 가지고?
3층 황태원.
아, 진짜요? 거기서요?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딴 거는 다 여기 있었고 이거 두 개를 가져왔어.
이것도 갖고 와, 이거.
그거 제가 이제 가져와야 돼.
네.
끝났네, 잘 끝났어.
우리 예준이도 신체형도 되게 잘 끝난 것 같지 않아?
어딨어?
신체형
우리만 성격만 괜찮으면 괜찮을 것 같아.
성격 안 괜찮을 리가 없다.
어.
아침 딱 그래가지고 바람이 불어서 너무 힘들었어.
맞아. 너무 많이 와가지고.
큰 거 같은데? 오늘은 존나 저 껐지?
응.
보람아. 스톱 눌러줘, 스톱. 파란색. 옳지.